대한민국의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 내 인생 회원님 여러분, 채 사실 때 아마추어 고수들보다는 프로님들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구십 개, 백 개 치는 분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 참고만 하십시오. 잘 모릅니다. 진짜 잘 몰라요. 채를 언제 사야 되냐고. 그러면 내 말이 전제를 깔아 다 맞는 건 아니라 내 의견부터 이야기해 볼게.
예.
아니라 니부터 이야기해봐라. 언제 사야 되냐. 후, 요 학생이 물으면 언제 사야 되냐.
전 입문해서 바로 사는 거 추천해요. 자기 채로 감사.
입문해서 바로. 어.
네. 저는
그럼 명희씨는 언제 사야 된다고 이야기해.
저는 제가 예, 그러니까 제가 저거 한 그거로는 옆에 사람들이 처음에 입문했다가 자기한테 안 맞다고 채부터 샀는데 자기 한 삼 개월 동안 쳐보다가 자기하고 안 맞다고 거의 중고채 파시는 분이 종종
자기 의견만 이야기해.
많다.
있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하고는 안 맞다. 처음에부터 이- 일을 저질러 갖고 사기는 샀는데 하기는 해야 되는데 내하고는 정말 안 맞다 이래갖고.
아, 골프가 안 맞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아,
그만둔다. 이 이야기구나.
그렇지. 그래서 파는 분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봐서 이제 입문해서 한 삼, 사 개월 쳐보고, 아, 연습해보고, 어, 괜찮으면, 아, 이제 나는 정말 게- 사도 괜찮다.
연습 좀 치고.
그걸 왔을 때 이제 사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어,
음.
자, 그러면 이제 내 의견도 말해줄게.
예.
참고로 하면 돼. 나는 우리 실장님 의견은 맞는 사람도 있지만 나는 막 백 퍼센트는 아닌데 구십구 퍼센트 틀리다고 생각해.
음.
이유가 하나 있어. 내 말이 다 맞는 건 아니라.
예.
자, 그럼 두 사람한테 물어보자. 재산이 오십억이 되는데 영감이 차를 하나 사라 해.
예.
뭐 사주느냐? 에스 오백 이억짜리.
음.
그러면 자네 둘이는 운전을 잘 못하니까 티코 한 일 년 타가 연습해가 에스 오백 산다 한 소리 똑같은 게.
음.
차를 골프를 시작을 하잖아.
예.
왜 우리 실장님 말이 구십 퍼센트 틀리다고 말을 하느냐? 프로가 잘못이 많아요. 그거는. 골프가 지금까지 천 명 이상을 내가 봐도 지한테 맞다 해가 쳤는 단 한 명도 못 봤어. 왜 못 보느냐? 골프가 석 달 만에 내한테 맞다 안 맞다, 일 년 만에 내한테 맞다 안 맞다를 일 퍼센트도 몰라.
음.
자, 프로 입장에서 볼 때 이 말 어떻게 생각해?
저도 동감, 동감했어요.
일 퍼센트도 몰라, 일 퍼센트도.
음.
삼 개월 만에
그러면 일 년 치고 석 달 마가 안 할 것 같으면 우리가 정신병자도 아니고 열 시간씩 이십 년 왜 쳐노? 그럼 나 잘 모르겠는데. 니는 잘 알겠나? 나도 몰라, 지금. 내 아는 데까지밖에 몰라요.
네, 안 했어요.
그런데 골프는 삼 일만 먼저 배우면 레슨하고 앉았어.
최고 어리석은 거지. 그러면 내 입장은 어떻게 말을 해주고 싶냐? 자, 이 채 천 명 이상이 잡아서 잡았는 채라. 그러면 너가 요, 내 목욕 깨끗하게 하고 왔는데도 사과 깎으려고 하면 손 씻고 깎고 있어, 이카대 너가. 지금 깨끗하게 목욕하고 왔는데. 그것도 손 씻고 깎으라고 하면서 이거는 천 명 이상 잡은 채인데 저거 잘 잡대.
<laughs> 맞아요.
자, 그러면 말이 틀리다고 하는 이유가 석 달 해가지고 골프가 내한테 맞다 안 맞다를 영 점 영일 퍼센트도 몰라요.
음.
그럼 골프를 시작하면 무조건 내, 내 자식 같으면 나는 쓸럭해도 못 쓰게 해.
음.
새 채 사가 쓰라. 내 자식 같으면. 왜 그러느냐? 채를 새 채를 사야 애착이 가요.
음.
자, 그러면 자네들이 명품백 삼백짜리 오백짜리 샀다. 야, 아, 아가씨, 애착 가요 안 가요?
네?
명품백을 오백만 원짜리 샀는데 그거 비 오는 날 머리에 덮어쓰나?
아, 애착이요? 애착 안고 가야지.
그래서 안고 가죠.
옷에 이어가 가자. 그러면 시장에 만 원 주고 샀는 거는 머리에 져버리지.
우리.
그래서 골프가 멘탈 게임이다 하는 이유가 마음이 이미 달라져, 채를 사면.
음.
그럼 석 달을 해보고 저한테 맞는가 안 맞는가 이건 또 자꾸 반복되는 이야기인데 절대로 몰라.
음.
그래서 골프는 어쩌면 재미있고 어쩌면 재미없느냐. 너무너무 신기하게도 백 개 치면 재미없어.
음.
백이십 개 쳐도 재미없고. 어쩌면 재밌느냐. 구십 개, 구십다섯 개, 팔십일곱 개, 팔십세 개 재밌어가 미쳐버리는 거야.
음.
그러면 싱글 치면 재미없느냐? 재미가 달라. 언더파 치면 재미없느냐? 구십 개 쳐다가 팔십 개 치면 재미는 재미도 아니라. 막 버디 아홉 개, 열 개 때리면 이거는 막 미쳐버려. 안 해봐서 모르는 게라.
네.
그래서 결론은 뭐냐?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채를 뭐 살까요? 묻으면 전부 이 방송을 보는 프로님들은 우리 거 좀 쓰다가 사십시오 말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시오. 채 사면은 보통 삼사백 들거든. 그게 비싼 것 같은데 하나도 안 비싸. 왜 안 비싸냐? 채하루 십 년 쓰니까. 삼백만 원 주고 사가지고 십 년을 쓰잖아.
음.
뭐가 비싸나? 한 달에 삼십인데. 일 년에 삼십인데. 그럼 한 달로 따지면 삼만 원짜리인데. 그게 뭐가 비싸나? 채를 매월 바꾸면 비싸지.
음.
사면 십 년이라 기본. 아무리 못 쳐도 오 년 이상이라. 맞다 틀리 봤어.
음.
그래서 비싼 게 아니다 하는 거지. 두 번째 안 비싼 이유. 채가 한 자루 드나 몇 자루 드나 한, 가방 하나에.
열, 열 몇 자루.
열네 개인데 왜 비싸냐고.
채가 열네 개인데 그러면 한 자루에 삼십만 원이다. 뭐가 비싸나?
음.
아, 열네 개가 아니지. 삼백오십에 들어가는 거는 가방까지 다 합해가 하는 가격이니까 한 자루에 이십만 원도 안 돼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이거를 그렇게 한, 한 덩어리로 계산하기 비싼 거지. 한 자루씩 따지고. 그러면 채를 열네 자루면 열네 자루를 다 쓴다니까.
음.
그래서 비싼 게 아니라 하는 거지.
음.
열네 자루 사가지고 한 개밖에 안 쓰면 비싸지.
음. 음.
이런 걸 모르는 거지. 그래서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프로님들 계시면 채를 사면 좋습니까? 안 좋습니까? 물을 때 그 어디에 로또나 뭐 적, 적, 적금이나 아니면 뭐 요번에 막 보너스 막 택도 아닌데 우리 한 사오백 나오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잖아. 무조건 사라고 이야기해 주는 게 좋지. 그래야 골프를 애착을 가지고 대하게 되는 거야.
음.
우리가 옷도 새 옷을 사놓으면 헌거 입도 안 하잖아요.
음.
똑같은 거야.
음.
그래서 이게 채를 샀을 때 부부가 같이 배우면 목돈이 이게 한 세트에 드라이브부터 퍼터까지 가방까지 다 하면 삼백오십 정도가 새 거를 사면 들어가요.
음.
좀 더 들어가면 사백. 그래 들어가는데 그거를 두 개를 다 사서 살림이 휘청거릴 것 같으면 따로따로 사야지.
음.
그 다음에 중고차 이야기해 줄게. 중고차를 누가 공짜로 주면 그걸 그냥 삼, 사 년을 써.
네. 음.
연식도 필요도 없어.
음.
십 년 돼도 괜찮아. 그러면 눈 감고 쳐라고 공을 주면 이게 십 년 됐는 건지 석 달 됐는 건지 신형인지 자기는 몰라.
네.
공짜로 주면 그거를 쓰고 십 년 됐더라도 단 조건은 그립을 갈아라.
네.
깨끗하게.
음.
그럼 누가 채를 공짜로 줄 때 자네 같으면 중고차 일 년 됐는 거 팔아도 백만 원 이상 받는데 신형제 아닌 사람이 니 주겠나?
네. 음.
안 주지. 니는 주겠나? 안 주지. 그래서 주는 채는 금도 없는 채라.
<laughs> 음.
그래서 중고차를 주면 그냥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그립만 퍼트 이십 년 돼도 괜찮아요.
음.
깨끗하게 갈아가지고 퍼트 그립만 싹 다 갈아도 삼십만 원 되거든.
음.
갈아가지고 그냥 쓰고 그 대신에 이제 골프백만 바꾸면 되지.
네.
그런데 원장님이 이래저래 바꾸고 하면 사는 값이나 그게 별 차이도 없네. 가방 두 개 세 개 사보면 백만 원이지. 그립 바꿔보면 삼십만 원이지.
음.
차이도 없어.
음.
그러면 거의 후회를 하는 게 아니라 중고를 사가지고 일 년도 안 쓰고 바꿔보는데 뭐.
음,
그래서 결론은 여유가 되면 무조건 사는 게 좋고 오자마자.
음,
안 그러면은 중고차 누가 주면 그냥 그걸로 삼, 사 년 쓰다 일 년 사다 쓰고 중고차를 일부러 사서 쓸 필요는 내 개인적으로는 없다고 생각해요.
음, 음,
자, 내가 두서없이 말이 길었지만 니 할 말 있으면 해라. 니도 경험 많은 거 아니야.
저도 굳이 저도 굳이 중고차 쓰기보다는 새 채 쓰고 하는 게 훨씬 더 길들이기도 좋고.
음, 음,
네. 중고차 쓰면 또 어차피 새 채 살 거거든요.
음,
또 산다니까.
다시 또 길, 다시 또 길들여야 돼요. 그냥 그러지 말고 괜찮으면 그냥 새 채 사는 거 추천해요.
음, 음.
사게 되는 이유가 있대, 여자들은. 새거. 필드 세 번만 가면 안 써. 어머, 채 어디서 샀어? 새 채 사오거든. 어머, 이거 혼마 파이브네. 어머, 잭시오 신형이네.
음.
이거 딱 보잖아. 아무 소리 안 해. 어머, 가방 이거 사백짜리네. 이렇게 한다니까.
어, 가방.
나는 깜짝 놀라서 가방 사백 주고 사고 왔는데. 우리 맨날 이십만 원짜리 썼는데.
맞아요. <laughs>
이십만 원짜리 썼는데. 깜짝깜짝 놀래버린다니까.
음,
특히 여자들은 그게 심해요. 채에 대한 거. 특히 옷도 보고 신발도 보고.
맞아요.
그래서 남자들은 이 자식아 공만 잘 치면 되지 이러면.
음, 음.
여자들은 막 자존심 상해. 자, 그럼 끝으로 질문.
그 브이삼백 아이언이 뭐 국민 아이언이라 하던데 그거 뭐 초보자가 좀 쉽다 하더라고요.
어, 솔직하게. 음.
네.
그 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, 브이삼백이나 잭시오나 핑이나 뭐 타이틀리스트 그 솔 좀 두꺼운 거나 다 저, 저, 저 이런 말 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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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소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.
어,
그러면 그놈이라.
맞아요.
음,
요새는 다 잘 나와요. 치기 쉽게 나와요.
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체형이 좀 이래 한국 사람이 일본 사람하고 비슷하니까 나는 그쪽으로 거를 좀 권해주는 편이지.
예, 예. 음, 일본.
힘이 막 특별히 좋으면 저 타이틀리스트나 간지나게 막 에스 이백, 다, 다이나믹 골드 에스 이백 이런 거 사고 와서 일주일만 치고 채 바꿔버려.
음,
무거워가 못 쳐 쇠작대기로 던져.
어,
그래서 체격이 진짜 막 소작을 힘 아닌다 하면은 구오공 알이 제일 나아.
예.
에스알 뭐 S 필요도 없어.
네, 엔에스 프로.
구오공 알, 엔에스 프로.
이게 딱딱하면 아무리 잘 쳐도 안 맞아.
예. 음,
채가 좀 가볍고 내 몸에 안 부대끼야.
음, 예.
그래서 기성채 쓰는 게 그것도 모르고 골프 일 년밖에 안 됐는 게 채가 나한테 맞니 안 맞니, 드라이버가 각도가 안 맞니, 아이고 니 환장하네 환장해.
맞아요.
음,
그거 알락하면 골프 십 년을 쳐야 돼. 그래서 채가 이거 쳐보고 저거 쳐보고 아니고 멘탈적으로 야 친구 거 갔는데 이거 만지보니 좀 맞네, 잭시오다 뭐 이런 거 맞네 이러면 그냥 그거 사면 돼.
예, 예, 음,
그래서 채를 피팅하는 게 아니고 그 피팅하는 사장들은 요거도 먹을래.
예,
네 몸을 피팅.
음,
그래서 레슨을 한 이, 삼 년 받아줘서 어느 정도 스윙 익어질 때 그때 이제 채에 대한 생각을 바꾸든지 샤프트 바꾸든지, 안 맞으면 샤프트만 바꾸면 되고 샤프트 그거 놔뒀다가 다른 데 쓰고 이러면 돼.
예, 예, 음, 음.
그래서 제발 좀 마음대로 가가 사서 이거 맞습니까? 안 맞, 다 사고 왔는데 뭐라 카노? 잘 샀다 소리밖에 못 하지. 돈 오백만 원 주고 샀는 거를 에이 니한테 안 맞아. 절대로 못 하지. 아유 채 좋네 하고 알지. 그래서 사기 전에 아, 자네는 되고 자네는 궁금한 거
궁금한 거 없어요.
없어. 그럼 이제 이거로 마치는데, 대한민국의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 내 인생 회원님 여러분, 채 사실 때 아마추어 고수들보다는 프로님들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구십 개, 백 개 치는 분들한테 물어보는 것도 좋지만 참고만 하십시오. 잘 모릅니다. 진짜 잘 몰라요.